오, 죽이네. 죽여. 오늘은 비가 주적주적 오네요. 토요일입니다. 커트 좀 하러 가려고요. 커트할 때가 좀 돼서 머리가 좀 많이 길죠? 회사 앞에 늘 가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가 가격도 좀 저렴한 것 같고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머리가 좀 뜨는 머리라서 이게 다 붕붕 떠요, 머리가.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염색한 거 아니거든요. 원래 머리가 좀 갈색이에요. 어릴 때 오해를 많이 받았죠, 쌤들한테. <laughs> 머리 염색한 거 아니냐고. 아닙니다. 나이 40 먹고 염색했다고. 염색은 왜 하신 거예요? 라고 하던데. 비가 많이 옵니다. 뛰어가야겠습니다. 주말에 이제 빨래 한번 돌리고 머리 좀 자르고 오겠습니다. 아, 비가 와가지고요. 비가 이슬비처럼 오네요. 괜찮나요? 너무 짧은가요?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두피가 좀 그렇대요. 두피 관리를 안 한다고 하던데. 프랭크버거 가서 햄버거를 먹으려고 포장을 시켰거든요. 근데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양념을 다 묻혀서 이렇게 주면 어떡하노? 아, 진짜 이게 뭐고 이게. 이 손 다 빌었어요. 아. 출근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선선하네, 날씨가. 오늘은 단순 반복 노가다 일입니다. <coughs> 아, 진짜 이런 게 제일 짜증납니다. 아, 계속 오류. 짱날 땐 밥 먹고 시작합시다. 여기는 주말만 되면 주차장입니다. 서울에 이렇게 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곳 금천구로 오세요. 키나, 어우 씨, 벌레가 왜 이리 많아. 오, 이거, 오, 오, 벌거지. 한강도 별거 없네. 오, 이거 봐라, 들어봐라. 이거 들어봐. 오우 씨.
이렇게 혼자 와서 맥주 한잔 먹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이래 혼자서 먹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렇지 않게 또 먹고. 이 대구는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거든요. 술집에 혼자 술 먹고 있으면. 그런 문화적인 차이가 좀 확실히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뭐 그렇다고요. 혼자 먹는데 너무 호사스럽습니다. 아니 맥주 이거 두 잔 먹는데 늙었다. 최근에 경험한 혼자만의 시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서울에 와서 이렇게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게 좀 아직 많이 어색하거든요. 그리고 외롭기도 하고. 근데 이번엔 이거를 조금 비틀어서 혼자만의 시간, 이 시간이 얼마나 나한테 중요한지, 또 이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처음 가는 미용실에 가서 다들 어색한 그런 분위기에서 또 거울 보면서 혼자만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고, 이렇게 호프집 가가 사람들 막 시끄러운데 혼자 두리번두리번 좀 어색하면서 쭈뼛쭈뼛 하다가 또 한 잔 먹고 내 자신과 스스로 대화하는 그런 경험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들이 이렇게 어색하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 저는 그래요. 이게 되게 자신의 삶과 목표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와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보면은 이래 혼자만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누구나 아는 기업인이 있죠. 우리 빌 게이츠 형님 있습니다. 그분은 맨날 생각하는 주간이라 해서 일정한 시간을 주기적으로 갖잖아요. 그게 1년에 2번인가? 하여튼 그렇다고 하던데, 진짜 모든 일을 다 멈추고 일주일간 자기만의 숲속에 오도막 들어가갖고 혼자만 지내면서 진짜 가족들하고도 다 연락 안 하고 책만 읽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진짜 깊은 고민을 하면서 사색만 한다고 합니다. 그 시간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이 엄청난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다음 전략을 또 고민하고, 또 뭐 마이크로소프트면은 제가 뭐 감히 뭐 예측이 하나 되겠습니까? 이 글로벌 기업인데. 근데 그런 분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 기술 그리고 사회에 대한 이런 전 세계의 변화들을 예측을 한다고 해요. 그 예측에 맞춰서 또 그 기업은 움직여야 되니까. 진짜 근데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빌 게이츠처럼 일주일 동안 혼자 숲속에 틀어박혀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주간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만약에 있다 해도 처음에는 완전 혼자 무섭고 외롭고 막 지루하고 이렇게 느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빌 게이츠도 그 시간만큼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짜 나 자신과 대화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도출된 아이디어가 사무실에서 근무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뻔한 것들이 아니라 진짜 말도 안 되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여기서 얻는다고 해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빌 게이츠 형님처럼 일주일 동안 혼자만의 생각 주간을 가질 수 있다 하면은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마도 처음에는 외롭고 지루하다고 생각 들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요즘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진짜 내 스스로에 대한 자신과의 대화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이 확실히 늘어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뭐 빌 게이츠 형님처럼 일주일을 쉴 수 있는 그런 시간과 환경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해하죠. 아씨, 얼굴 빨갛네. 얼굴 빨개. 딱 두부김치에 막걸리 딱 한 통만 먹는데 얼굴이 이래 빨갛습니다. 에휴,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뭐 한다 하면 단 1시간, 아니 딱 30분이라도 그 시간 동안은 진짜 휴대폰도 끄고 오로지 컴퓨터도 끄고 생각하는 시간만 가지면 어떨까 싶어요. 그 시간을 진짜 일상에 그냥 완전히 적용시키는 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든 일상에 통합시킨다고 하면은 어떨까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쉽게 출근할 때 30분 동안은 무조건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멍 때리면서 계획만 세워보는 거, 이런 작은 시간부터 시작하면은 진짜 분명히 조금이나마 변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뭐 종종 부정적으로 생각할 때가 있죠. 뭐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런데 이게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세상 자체가, 특히 우리 세상 자체가 늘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게 기본값인 것 같아요. 무조건 바쁘게 움직여야 되고 이거를 강조하는 사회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내 혼자만의 시간이 얼마나 큰 가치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그런 인식하는 것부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내 자신도 달아보고 재충전하면서 이래 뭐 막걸리 한 잔 먹고 이러면서 영감을 저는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뭐 이걸 가지고 과하면 안 되고 이런 시간들을 손해가 아닌 진짜 우리 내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투자로 생각하는 그런 시각을 한번 바꿔봅시다. 어쩌면 진짜 성장과 발견은 우리가 종종 이렇게 세상과 잠시 떨어져 있을 때 저는 생각이 좀 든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작은 시간을 통해서 큰 변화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혹시 이런 일상, 작은 이런 변화와 일상 속에서 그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세요. 그러면 저도 이거 방식을 좀 활용해 가지고 그런 긍정적인 변화 한번 경험 한번 해보고 하여튼 한번 공유해 주시면은 진짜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게 궁금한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효과적으로 이런 혼자만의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뭐 이건 정답이라고는 아니고 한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러분만의 조용한 그런 공간, 피난처라고 하죠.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세상하고 단절되고 그런 잡소리들 다 없어지고 사색에 잠길 수 있는 그런 공간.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진짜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서 정신적인 안식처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사용해서 뭐가 꼭 필요한지 목표 설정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뭐가 뭘 할 건지를 생각을 안 하게 되면 그 시간 자체가 진짜 무의미하게 흘러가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단순히 사색만 가진다면 아무런 효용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책 읽어가지고 나는 이 책에 오늘 인사이트를 무조건 하나는 얻겠다, 뭐 이런 딱 뭐 어떠한 한 가지를 딱 계획을 세워서 뭔가 하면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일관성이에요. 그러니까 꾸준한 거죠. 또 꾸준한 게 나왔습니다. 진짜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것들을 지켜나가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나가면서 그게 실제 변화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실제로 머리로는 아는데, 아, 이거 왜 진짜 안 될까? 왜 이렇게 내가 실행하지 못할까라는 생각 한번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아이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초기에는 분명히 실행을 하고 행동을 취하는데 초기에 분명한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는데 일단 이 습관이 자리 잡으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혼자만의 시간이 가져다주는 이점을 분명히 공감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혼자 있는 시간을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중요한 시간으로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래 저 오랜만에 막걸리 먹어서 이렇게 얼굴이 좀 빨간데 이렇게 맨날 술 먹지 않습니다. 예전엔 그래 묵지만 술주정뱅이가 이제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적어도 뭐 제가 채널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근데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면 진정한 영상을 아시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자신을 발전시키는 중요한 시간으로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혹시나 그런 변화를 느끼셨거나 그런 소중한 경험을 하셨던 분은 저한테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처럼 40대 넘어서 이렇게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그거를 이루시기를 저는 바라고요. 좀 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저만의 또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죄송합니다. 진짜 술 많이 채운 건 아닙니다. 이거 딱 막걸리 한 병 딱 먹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직원이 저한테 대놓고 퇴사 말했답니다. 이게 사업의 현실입니다.